안녕하세요. 소니엘이에요. 요즘 사용하던 블랙윙 연필이 짧아져서 연필 깍지가 필요하게 되었어요. 블랙윙 연필은 연필 끝의 디자인이 독특해서 일반 연필 깍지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블랙윙 전용 연필 깍지를 구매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블랙윙 연필 깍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블랙윙 연필 깍지는 작은 케이스에 들어있고 옆면에 블랙윙 펜슬 익스텐더라고 쓰여 있어요. 뒷면에는 블랙윙 연필과 연필 깍지를 연결하는 방법이 그림과 함께 설명되어 있어요. 케이스를 열어보면 케이스 가운데 연필 깍지가 놓여 있어요. 연필 깍지는 검은색이고 조금 작아 보이는 듯한 모습이지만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뻐 보여요. 연필 깍지의 몸통 중간에는 블랙윙이라고 쓰여 있고 연필 깍지의 무게는 약간 무거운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연필과 연필 깍지를 연결해 볼 거예요. 먼저 연필 끝에 있는 지우개를 제거하고 지우개가 있던 자리에 연필 깍지의 머리 부분을 끼워줘요. 아주 간단하게 연필이 연결되는데 연필이 연결되면 이런 모습이에요. 연필을 쥐어보면 뒤쪽에 무게감이 느껴지면서 약간 무거운 듯한 느낌이 들어요. 오늘은 블랙윙 연필깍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연필깍지는 디자인은 예쁘지만 가격이 비싸고 무겁다는 사용자들의 상품평에 살짝 공감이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